어?
뭐야?
뭐야?
아, 한 명이 지면 그냥 게임이 끝나버리는구나.
한 판 더.
뭐냐면요. 그 유닛을 제가 컨트롤합니다.
뭔 소리야?
이제 게임 시작하면 알게 돼요, 저도. 자,
아, 드라군이라니.
유닛이 나오시죠? 그것들로 이제 컨트롤 하시면 됩니다.
이...
얘가
근데 이제 제가 정 유닛입니다. Yo, baby. 드디어 어디 가나?
그럼 너랑 우리랑 싸, 아니 그럼 님이랑 우리랑 싸운 거임?
음.
아,
아, 근데 이게 세네.
아, 그런 거야?
아 그럼 그 님이랑 우리랑 싸운 거네. 아, 이야기는.
음.
아, 그런 거야? 어? 오, 막았어.
아이 젠장.
어!
헤헤헤헤헤.
에헤헤헤. 야, 이게.
이건 오바지. 아니, 이런 거 웃고 싶어.
와우.
이게 겁나.
와우.
락, 낙사의 무슨.
자,
와. 야, 고스트.
와, 낙사 보소.
잠깐만. 어?
죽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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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겠다.
야, 이겼다.
어.
응.
이겼죠? 아, 미친, 둘 다 울트라야, 미친.
One reaver one marine.
진짜 너 졌어?
아.
나
아.
아싸.
안 돼. 안 돼.
I read you, sir. Yeah, I'm going. Oh, is that it? I dig.
안돼, 케이득이라니. 안돼, 케이득이라니. 으아! 어? 뭐지?
자, 이번에는 초록님 컨트롤을 하겠습니다.
이거는 이거 안 된다. 이거 안 된다. 와, 이걸 안 돼. 이걸로 안 돼. 이걸로 안 돼.
이번에는 빨강 컨트롤을 하겠습니다.
어? 어? 울트라리스크.
그러니까 제가 컨트롤 안 하면 그냥 컴퓨터 지능이에요. 자, 이제 빨강님 컨트롤이거든요. 아, 까비야.
오. 오.
네, 이번엔 초록님 컨트롤 차례입니다. 어, 이거 빨리. 아, 예, 초록님 이거 어떡하실래요? 뭐, 보나 안 보나 게임 끝났네. 네.
역시 역시 이거는 다크템. 아니 하이템이구나.
자, 이번엔 빨강님 컨트롤 차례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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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왜 그러시죠?
어? 타졌음.
왜 그러시죠?
어? 뭐야?
아, 한 명이 지면 그냥 게임이 끝나버리는구나.
하다 빡칠 것 같으니까 그거 하지마.
이번에는 흰님, 아니, 파님,
나 하다 하다 진짜 빡칠 것 같으니까 그거 하면.
네네.
나 배구 하다 진짜 빡칠 것 같거든?
아, <laughs> 유진님 컨트롤 하겠습니다.
진짜로 빡칠 것 같거든?
네, 스톰 잘 날려주시길 바래요. 아유, 잘 날리셨네.
자살극.
개꿀.
자살극.
네, 이번에 흰님 컨트롤 차례입니다.
흰님 컨트롤.
아, 흰님, 못 치시려고요, 이거.
어? 아, 쎄.
에헤이. 이게 컴퓨터면 깰 수 있어요. 네, 이번엔 파님 컨트롤 차례. 아, 파님 잠시만요. 아니, 둘 다 왜 이러죠, 저한테? 아니, 씨. 와, 이번에 흰님 컨트롤 차례. 흰님 게임 끝나신 듯 하네요. 네, 이번엔 파님 컨트롤 차례.
어?
블루, 블루.
아!
아, 아이고, 이거 참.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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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자, 이번엔 파님 컨트롤 차례죠?
네.
어?
형, 이러지 말자, 형. 아하.
어?
오, 다크아칸. 이번에 흰님 컨트롤 차례입니다. 저 다크아칸은 어떻게 사용할지 모르겠는데요. 네, 망했네요.
네, 그러게요.
네. 저는 다 비울게요. 하하, 거참 형님들.
아!
아, 파님 이거 왜 마킹하셨어요?
안돼, 마인커트 쏘고 있었다고.
자, 이번엔 흰님 컨트롤 차례죠? 네. 음, 우선 흰님 두렵지 않으십니까?
음. 음.
아, 아, 이거 컴퓨터 인공지능 때문에 좀더 가지네, 막. 아, 그냥 죽겠습니다. 귀찮네요. 저 빨리 다 깨져야 돼요.
저 다 부셔야 될 것 같은데?
그치? 네, 일단 파님 목숨이 없으니 제가 흰님만 계속, 네, 컨트롤 하도록 하겠습니다.
젠장.
굉장하군. 굉장히 엄청나.
아, 이거는, 에, 이건 참,
아니, 이거 어떻게 이겨?
달려.
아, 이게 뭐야!
아,
에이, 진짜.
아, 이게 뭐야, 이게.
<laughs> 난 감 잡았어.
감이래.
어떤 게임 하실래요?